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그라운드의 그라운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힘찬 하루가 되시기를 원하고 오늘의 새로운 테슬라의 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사이버 트럭의 수많은 특허 중에서 또 하나의 특허를 획득했다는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특허는 접이식 시트에 대한 특허이고요. 이렇게 모양을 보시면 앞열 운전석과 보조석 사이에 있는 중앙 좌석에도 접이식으로 시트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컵홀더로 이용을 하고 이 아랫부분에는 수납 공간이 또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을 보시면 일반적인 다른 픽업 트럭과는 질적으로 구별하고 또 사용을 편리하게 만드는 이러한 새로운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모습은 저희들이 어릴 때 한국에 있는 현대자동차의 트럭들을 보면 이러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시면은 가운데 좌석이 접혀 있는데 이것이 왜 특허가 될까라는 생각을 제가 좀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먼저 특허를 내지 않아서 테슬라에서 특허를 먼저 신청했기 때문에 나중에 기술을 개발했지만 테슬라의 특허로 그것이 작용이 되는 것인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것보다도 테슬라의 사이버트럭 접이식 시트는 한 단계 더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보시면 1열의 운전석과 보조석 사이에 시트만 접히는 것이 아니라 뒷좌석 2열에 모든 좌석이 아예 폴딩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 뒷좌석의 모든 좌석이 다 폴딩이 되면 어떤 점이 좋냐면, 보통 트럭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차량이 있으면 운전석과 뒷좌석이 있으면 그 뒤에 조그마한 창문이 있고 그 뒤에 이렇게 길게 침대형으로 개인 좌석을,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사이버 트럭은 이 전체 시트가 모두 다 접히면서 여기에 보시면은 캠퍼들한테 좋은, 픽업 트럭을 캠퍼로 사용하기에 이상적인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생각해 봤을 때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만약에 캠핑을 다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캠핑장에 가서 차량에서 차박을 할 수 있으면 난방이나 냉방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캠핑장에 가서 텐트에서 잠을 자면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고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하면 그런 모든 날씨 영향을 받는데, 차에서 차박을 할 수 있게 되면 그러한 모든 영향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어떠한 그런 해결 방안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픽업 트럭, 사이버 트럭은 어떻게 이 캠핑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제가 많이 해봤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절대로 그 2명이나 3명이 잘 수가 없고 뒤에 트럭 공간에 공조장치가 연결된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그 트럭 공간에서 잠을 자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도 사실상 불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모든 좌석이 접혀서 침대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좌석을 접고 모든 좌석이 일렬로 딱 폴딩이 되면 평탄화 작업이 된다면 그 위에다가 에어 매트리스를 깔고 차박을 할 수 있는 최상의 사이버 트럭이, 최고의 트럭이 현존하지 않던, 지구상에서 현존하지 않던 현존 최고의 트럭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테슬라 모델 3가 2021년 11월 유럽에서 베스트셀러 EV 및 전체 자동차 중에서 12위에 해당되는 성적을 내었다고 하는 뉴스가 있습니다. 여기 모델 3의 모습이고요. 이 차량은 약간 개조를 한 모습이네요. 바퀴 휠도 개조하였고 이 테슬라 엠블럼도 검은색으로 변경을 한 모습입니다. 모델 3가 가장 인기 있는 차량 중 하나가 되었고 유럽인들 사이에서 인기가 매우 좋다고 합니다. 모델 3는 21년 11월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자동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체 자동차 시장에서도 12번째의 베스트셀러 자동차가 되었다고 합니다. 같은 기간 119%의 성장률을 작년 11월부터 지금까지의 119%의 성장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르노 조이와 이렇게 3위, 조이와 스프링이 3, 2, 3위를 차지하고 모델 Y가 이제 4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전기차 부문에서만의 얘기입니다. 네, 노르웨이에서 12월 26일 현재 2263대의 모델 Y 스탠다드가 이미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 이거보다 원래는 더 많이 인도할 수가 있었을 텐데 배송 문제, 선박하는 문제라던가 이 인도하는 게 지금 주문량을 못 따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생산량이, 그래서 요 정도의 인도량에 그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전체 자동차에서 1위는 이제 푸조의 3008, 볼보의 XC40 이런 순으로 있고, 전기차에서의 1위는 모델 3, 4위가 모델 Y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폭스바겐의 ID4랑 ID3가 이렇게 랭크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폭스바겐이 그나마 전기차 업계에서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를 위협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미래의 자동차가 아닌가 하는 약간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나마 그래도 경쟁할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소식을 보았습니다. 테슬라 모델 3의 센트리 모드가 영국에서 차량 열쇠 테러범을 포착했다는 또 소식이 있습니다. 모델 3에 장착된 센트리 모드가 범죄 현장을 잡아내는 역할을 톡톡히 수행해내고 있다. 열쇠로 4인치, 약 10cm가량의 흠집을 남기는 모습을 포착한 영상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사람이 여기 타고 있고 여기 이렇게 지나가면서 여기 손으로 차량을 긁어내는 모습을, 이 센트리 모드는 좌측에 한 개, 우측에 한 개, 전방에 한 개, 후방에 한 개, 이렇게 네 개의 카메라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저희가 사용하는 블랙박스, 전방과 후방만 되는 블랙박스들은 문콕이나 아니면 문 옆에를 긁고 지나가면 그 잡는 것이 범인을 잡는 것이 쉽지가 않은데, 이 센트리 모드는 저도 사용을 하면서 정말 이것도 혁신적이다. 이렇게 되면 웬만한 문콕이나 웬만한 차량 기스에 대해서 웬만한 범인들은 다 잡아낼 수가 있겠구나. 이러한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래서 법원은 가해자가 모델3 차주에게 1078파운드, 한화로 171만 원을 배상할 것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테슬라의 이 센트리 모드에 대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훌륭하다고 느낄 것 같습니다. 제2의 테슬라 찾기가 힘들어질 것이다. 리비안과 루시드는 신뢰성을 확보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이다. 베타뉴스의 우혜진 기자님의 기사가 있어서 잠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시드 차량이 보이고요. 보시면 이제 테슬라의 전기차 신화를 계승할 제2의 신화는 탄생하기 힘들어 보인다는 CNN 비즈니스의 보도를 응용하여 기사를 낸 것 같습니다. 루시드와 리비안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2의 테슬라로 평가를 받고 싶었죠. 평가를 받았던 거는 사실 아니고 그냥 <laughs> 평가를 받고 싶어 했었지만 사실상 너무나도 힘들었고, 사실 루시드 에어가 올해 모터 트렌드 자동차상을 수상을 했지만, 그리고 한 번 충전으로 520마일의 주행거리를 새로운 new record를 기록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주가가 하락하고 최고점에서 하락하면서 현재 30달러대로 또 거래가 되고 있고, 대량 생산은 전혀 다른 문제다라고 일론 머스크가 얘기한 것처럼, 정말 아무리 차가 멋있고 아무리 성능이 좋고 능력이 좋아도 그것을 대량 생산해야 하고, 이 차 한 대가 2억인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2억짜리 차를 저도 탈 수가 없고, 웬만한 금융자산이 어느 정도 제가 2억짜리 차를 타려면은 최소 한 20억은 넘어가는 금융자산이 있어야지, 총 자산이, 본인의 자산이 있어야지만이 이러한 차를 탈 수가 있는데, 그러한 사람이 많지 않다는 저의 생각이고, 향후 저가형 모델을 내놓는다고 하는데 그게 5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도 예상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본인들의 말로는 3년 이내에 내놓겠다고는 하는데, 그거는 또 나와봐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로서는 테슬라, 제2의 테슬라는 그냥 테슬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2의 테슬라도 테슬라, 제3의 테슬라도 테슬라. 최소한 저희들이 죽기 전까지는 그럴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테슬라 계약 취소에 안전 불감증까지. 테슬라 왜 이러나. 계약 취소는 소비자가 계약 취소를 하는 게 아니고 테슬라에서 일방적으로 계약 취소 통보를 하는 것입니다. 차량을 주문해서 계약금을 냈는데 계약 취소 통보를 했다는 또 소식이 있습니다. 모델 S와 모델 X의 신규 주문을 중단했습니다. 테슬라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현재 주문이 안 됩니다. 그리고 모델 Y는 또 취소를 권하거나 상위 모델을 사라 이러한 권유를 하기도 합니다. 안전불감증 같은 거는 주행 중에 게임 플레이인데 이 문제는 이제 해결이 됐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잠시 소개드리고 싶은 게 테슬라 홈페이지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모델 S 지금 주문하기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원래 가격표가 나왔었거든요. 지금 가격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어요. 국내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모델 S는 이제 벤츠의 S클래스 같은 이제 세단, 대형 세단의 차량인데요. 국산차로 따지면 제네시스 같은 느낌이죠. 근데 이제 주문이 아예 불가능하고, 또 모델 X도 한번 보겠습니다. 모델 X 차량도 이제 지금 주문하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가격표가 아예 안 나와 있어요. 그동안 사야지 사야지 하면서 미루고 미루었던 사람들은 이제 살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그러면 지금 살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냐 보시면 모델 3, 모델 3 이제 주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주문하기 눌러보시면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모델이 6,159만 원입니다.
네, 이게 제가 살 당시에 5,290만 원이었어요. 저 스탠다드 모델을 샀거든요. 5,290만 원에 1,250만 원의 보조금까지 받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게 불과 2년 전이거든요. 근데 2년 만에 이렇게 가격이 오르면서 5,990만 원이 넘어가는, 아, 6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에 대한 보조금을 삭감하기 때문에 현재 받을 수 있는 최대 보조금 금액이 서울시 기준으로 450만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450만 원을 받아도 5,600만 원이 넘어갑니다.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올랐고, 롱 레인지 모델도 얼마 전까지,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5,999만 원에, 5,990만 원에 나와서 이제 보조금을 1,000만 원가량을 받아서 구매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것도 이제 물량이 제한이 되고 이제 비싼 가격에만 구매할 수 있고, 이 차량을 구매해도 현재도 대기 물량이 너무나도 많아서 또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퍼포먼스 모델은 또 가격이 올라서 8천만 원대로 되었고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제 가장 인기가 많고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이 모델 Y는 어떨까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델 Y는 스탠다드 모델이 있었는데 그 차량이 5,999만 원이었었거든요. 그거는 일시적으로 판매를 했다가 지금 이제 없어진 상황이고, 롱 레인지 모델과 퍼포먼스 모델이 있어요. 제가 구매한 차량은 이 모델 Y long range 모델인데, 저는 2년 이제 장기 렌트를 구매를 해서 2년 이제 처음에 취등록세랑 2년 보험료랑 2년 이제 렌트를 하면 이자도 내야 되겠죠. 그 이자까지 해서 7,590만 원 정도의 총 합산 금액이 7,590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그냥 시작가 자체가 7,989만 원이에요. 여기에서 2년치 보험료랑 이제 취등록세도 내야 되고 여러 가지를 합산했을 때는 이제 8천만 원 정도에 가까이, 아, 8천만 원이 아니라 9천만 원 가까이 예상을 하셔야 되겠죠. 여기서 또 저 같은 경우는 FSD 옵션까지 추가를 했기 때문에 현재로서 이 차량을 구매하려면 제가 현금을 주고 지금 구매를 하려면 롱 레인지 모델도 거의 1억 보조금을 받는다 치더라도 450만 원의 보조금을 받아도 1억 가까이 되는 돈을 주어야지 구매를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잠시 추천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 사이버 트럭입니다. 사이버 트럭은 아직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 생산 시기가 가까워지면 구성을 완료할 수 있다. 주문 대금은 10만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10만 원을 신용카드로 주문을 하시면 나중에 혹시나 생산 시기가 가까워지더라도 전액 환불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4대의 사이버 트럭을 주문해 놓았어요. 예전에는 이게 싱글 모터, 듀얼 모터, 트라이얼 모터까지 해서 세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었고, 현재는 이제 쿼드 모터 모델이 나오기로 되어 있었죠. 모터가 4개가 달려서 각 바퀴마다 따로 조향을 할 수 있고, 이 그대로 옆으로 평행 이동을 또 할 수 있는 그러한 대각선으로도 이동할 수 있고, crab 모드라고 해서 개가 옆으로 걸어가는 것처럼 그러한 모드까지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 사이버 트럭을 아직 주문하지 않으신 분은 이 10만 원을 내고 그냥 바로 주문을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이버 트럭에 대한 소식을 또 전해드렸듯이 이 좌석이 전부 다 접혀서 이 접히는 특허를 냈다고 해요. 그럼 이게 전부 다 접히고 이 안에다가 에어 매트리스를 깔면 차박이 가능한 캠퍼 모드라고 합니다. 캠핑을 좋아하는 캠퍼들을 위해서, 또 혹은 캠핑을 하지 않더라도 일시적으로 차에서 자야 될 경우에는 또 그러한 상황을 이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그라운이었습니다.